오늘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3편입니다. 시편 3편을 우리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겠습니다. 자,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니이다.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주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도다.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아멘. 자, 오늘은 환난 날에 다윗의 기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제목을 했습니다. 환난 날에 다윗의 기도. 오늘 다윗이 환난을 당해서 또 압살롬이 반역을 꾀할 때에 그가 도망가면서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내용을 이렇게 담고 있습니다. 오늘 시편 3편의 내용을 통해서 다윗의 기도는 어떤 기도였는가를 생각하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자, 우리가 믿음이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또 믿음이 약해질 때도 있습니다. 자, 우리의 신앙이 흔들릴 때는 어느 때인가 보면 기도를 열심히 했는데 응답이 없다. 그럴 때 우리는 신앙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또 아주 열심히 헌신했는데 축복이 찾아와야 되는데 축복은 안 오고 뭐가 왔을 때? 고난이 찾아왔을 때. 아주 열심히 충성했는데 축복이 와야 되는데 뭐가 찾아왔다고요? 고난이 찾아왔을 때. 그때 여러분은 흔들릴 수도. 근데 우리 성도들은 아무리 고난이 찾아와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우리는 아무리 어려운 일이 있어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기도했는데도 응답이 없어요? 그래도 우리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욥기서 23장 8절에 욥의 심정을 우리가 표현할 수가 있는데, 욥이 하나님께 그렇게 기도했는데 하나님 응답이 없어요. 그때 욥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내가 앞으로 나아가도 그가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하며 그가 오른쪽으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그가 오른쪽으로 돌이키시나 배울 수 없구나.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오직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러니까 욥이 고통이 얼마나 심한지 부르시고 또 부르짖어요. 근데 옆에서 일하시는데 내가 그분을 만날 수가 없고, 오른쪽에서 계시는데 내가 그분을 볼 수가 없고, 내 옆에 있어도 그분을 만날 수가 없는 거예요. 얼마나 고통스러워요. 이럴 때 힘들죠. 그러나 내가 알기에는 나의 구속주가 살아계시니 훗날에 땅에 서실 것이라 하면서 그는 고백하고 있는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분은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되어 나올 것이라고 그는 오히려 하나님께 감사기도 하고 있는 것을 우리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죄일하다가 어려운 일을 당하고 기도해도 낙심하고 응답이 없어도 우리는 낙심하지 말고 우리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더 바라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욥이 망했습니까? 욥이 인생이 끝났습니까? 야고보서 5장 11절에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로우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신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욥이 그렇게 하나님께 울부짖어 기도했는데 안 만나 주셨던 우리 하나님은 결국은 욥을 승리로 이끌어 주신 것을 우리 결국 알지요? 욥의 끝을 알지요? 그러므로 우리는 반드시 언젠가는 잘 될 거니까 오늘 낙심하지 말고 흔들리지 말고 우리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비록 더딜지라도 반드시 하나님은 응답하십니다. 어쩌면 제가 여러분에게 늘 그런 말을 하죠. 우리 집사님들은 응답을 하나님이 잘해주실 거다. 그러나 권사님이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 응답 안 해주실 거다. 응답 안 해주신다고 하나님은 없다고 말할 수 있느냐? 아니라는 거죠. 장로님 되면은 하나님께 기도해도 하나님 응답 안 하셔도 우리는 낙심하지 말아야 돼요. 적어도 권사님 정도 됐으면 하나님 응답 안 하신다고 그래서 하나님 의심하고 그러지 않잖아요. 하나님이 꼭 내게 뭐를 해주셔야지만 하나님인가요? 때로는 환난을 주셔도, 때로는 아픔을 주셔도, 때로는 고통을 주셔도 우리는 그분을 믿어드리잖아요. 그 뜻을 알잖아요. 아, 이 환난 통해서 하나님이 내게 뭔가를 말씀하고 계시는구나.
제가 친구가 나한테 돈을 빌려달라고 그래요. 100만 원만 빌려줘. 그래서 알았어. 내가 일주일만 시간을 줘. 내가 만들어 볼게. 그랬어요. 근데 그 친구가 소문이 나는 거예요. 이틀 기다리다가 이틀 만에 일주일 기다리라고 그랬는데, 아이고 친구가 말이야 나한테 100만 원 빌려주긴 해놓고 아직도 안 빌려준다고. 내가 그럼 돈 갚나 봐라. 에? 일주일 있다 빌려주면 내가 갚나 봐라. 뭐 치사하게 일주일이나 기다리라고 그래? 하면서 그렇게 다니면 그 소리가 누구한테 들어와요? 나한테 들어왔어. 그러면 내가 빌려줄까요? 안 빌려줄까요? 빌려주고 싶은 마음이 있겠어? 없겠어? 죽어도 안 빌려줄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도 하나님 앞에 우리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응답이 없어요. 그렇다고 하나님, 아이고 하나님 살아계셔? 안 살아계셔? 아이고 하나님 나한테 축복 줘도 내가 하나님 일 하나 봐라. 뭐 이렇게 하면은 하나님 그거 들으시고 축복하실까요? 안 하실까요? 그죠? 우리 하나님께 기도했으면 하나님이 좀 늦게 주시더라도 좀 담담하게 기다릴 줄 알아야지. 그냥 촐랑촐랑 난리치고 그러면 하나님이 과연 좋아하시겠는가? 우리는 하나님을 좀 믿어드렸으면 좋겠다. 자, 오늘 본문에 나오는 다윗의 기도는 세 가지로 나누어서 보려고 해요. 첫째는 한번 따라합니다. 환난 날의 기도. 첫째는 무슨 기도라고요? 환난 날의 기도. 우리 환난 날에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 3장 1절, 1절, 2절 한번 같이 읽어요. 시작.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아, 지금 이게 사람들이 자기를 향하여 욕을 하고 비방을 하고 다 일어나서 다윗을 치는 거예요. 그리고 대적도 많고 또 저는 하나님께 버림받은 자식이야. 하나님이 버렸어 하면서 사람들이 말을 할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그때 우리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환난 당할 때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환난 속에서 우리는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시편 91편 14절에 염병과 큰 고통 가운데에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시편 91편 14절에는 이 염병과 큰 고통 가운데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 그렇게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그를 건져주신 줄로 믿습니다.
내가 너를 건지리라. 내가 너를 높이리라. 우리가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할렐루야. 시편 50편 15절에도 같은 말씀이 있어요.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질 것이다. 그러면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할 것이다. 시편 86편 7절에도 나의 환난 날에 주께 부르짖으리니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리로다. 우리가 잘 아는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하나님께 수레 뱃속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하나님이 응답하셨도다. 여러분, 우리 고통 가운데 기도밖에 없습니다. 환난 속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환난 속에 하나님의 음성이 있습니다. 전도서 7장 14절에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뒤돌아보아라. 우리가 형통할 때는 기뻐하고요, 환난 날에는요 내 자리를 한번 돌아보라는 거예요. 혹시 내가 하나님 앞에 잘못한 것은 없는가? 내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지 못한 것은 없는가? 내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곤고한 날에는 한번 생각해 봐라. 내 자신을 한번 돌아보고 하나님께서 왜 나에게 이런 고통을 주셨는지 우리는 생각하고 또 회개하는 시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시편 50편 22절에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고 그렇지 않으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가 없으리로다. 건질 자가 없으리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 이런 아픔이 왔는지, 왜 이런 슬픔이 왔는지, 왜 우리 교회가 이런 고난을 당하는지를 우리는 한번 곰곰이 생각해보고, 또 우리는 그때에 하나님께 환난 가운데 부르짖어 기도하는 그런 믿음의 성도가 되신다면 우리는 환난 가운데 더 믿음이 견고해지고 더 믿음이 굳세질 줄로 믿습니다. 걱정되는 일이 있을수록 우리는 더 하나님께 나아가고, 어려운 일을 당할수록 우리는 더 하나님께 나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일하다가 고난당해도, 기도에다 응답이 없어도 우리는 멈추지 말고 인내함으로 더 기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복된 믿음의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한번 따라합니다. 환난 때는 기도할 때입니다. 응답이 없을 때는 우리의 믿음을 보일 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시험하고 계시니까 하나님께서 너 내가 이렇게 해도 너 나 사랑할 거니? 내가 이렇게 너를 힘들게 해도 너 나 부인하지 않을 거니? 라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에게 질문하신다면 우리는 그때 믿음을 보일 수 있는, 그런 믿음을 보일 수 있는 복된 믿음의 성도님들이 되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고난은 반드시 축복으로 끝난다. 하나님은 어떤 선물을 주실 때에 환난의 포장지에다가 우리에게 축복을 담아가지고 주실 때가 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환난은 반드시 축복으로 끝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고 우리 부르짖어 하나님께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오늘 나오는 시편 이 3편의 다윗의 기도는 어떤 기도였느냐? 한번 같이 합니다. 신앙 고백의 기도였다. 무슨 고백의 기도요? 신앙 고백에 있는 기도. 우리 3절에서 6절까지 한번 같이 한번 읽을까요? 3절에서 6절까지 시작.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 되시는 자이니이다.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도다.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천만이 나를 에워싸 치신다 해도 내가 두렵지 아니하니이다. 할렐루야. 무슨 기도예요? 신앙 고백이 담겨져 있어요. 환난 가운데서도 하나님 기도하고 압살롬의 칼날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그의 입술에 신앙 고백이 묻어져 있어요. 우리 입술로 하나님을 시인합시다. 여호와는 나의 방패십니다. 이렇게 시인하는 거예요. 여호와는 나의 요새십니다. 그렇게 시인하는 거예요. 여호와가 나를 살려주실 분입니다. 여호와가 나를 사랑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최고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고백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제가 어느 여수에 있는 어느 기도원 가서 설교를 하고 왔는데 거기에 아주 멋있는 글자들이 참 많이 써 있더라고요. 주님만 있으면 됩니다. 주님만 있으면 됩니다. 이렇게 멋있게 써 있어요. 누구만 있으면 된다고요? 주님이 없으면 아무것도 없고 주님만 계시면 다 있습니다. 뭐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맞죠? 여러분도 주님만 있으면 돼요? 우리 그런 신앙의 고백이 여러분 속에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만 있으면 다 있습니다. 주님이 없으면 다 없습니다. 우리 주님만 있으면 됩니다. 우리 주님이 나의 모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입술로 하나님께 신앙을 고백하자는 거죠. 로마서 10장 9절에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10장 9절에 뭐라고 그랬어요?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니. 우리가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고, 우리는 선포해야 돼요. 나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우리 같이 선포합시다. 나는 하나님 사랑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나는 행복한 사람입니다. 우리가 주의 일을 할 때도요, 행복하게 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좋아하지 않으세요. 여러분, 자녀들이 그냥 늘 행복하고 아빠 하면서 뛰어오고 그래야지 아빠가 행복하지. 만날 때마다 눈 이렇게 부르리고 하고 그렇게 삐져가지고 있으면 그러면 아버지가 행복하겠어요? 안 행복하겠어요? 여러분, 누구를 기쁘시게 하기 위해 이 자리에 왔어요? 아니, 하나님 사랑해서 왔으면 좀 이렇게 웃고 행복해야지 우리 집도 좋아하지. 할렐루야. 그래서 저도 오늘부터 설교하기 전에 웃고 시작하려고, 항상 항상 긴장돼가지고 이렇게 설교할 것이 아니라 항상 어떻게 하고? 웃고 이렇게 웃고 하면은 은혜가 더 넘칠 줄로 믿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주님 앞에 왔을 때도 제가 행복해야 돼요. 그래서 설교할 때도 목사님이 행복해야 성도들이 행복하겠구나. 맨날 설교 시간에 야단만 치면은 성도들이 예배 시간에 나오고 싶겠어요? 안 나오고 싶겠어요? 그러니까 밖으로 자꾸 돌잖아요. 그러니까 예배 시간에 칭찬도 하고 예쁘게, 그죠? 목사님이 이 립스틱 못 바르지만 좀 이렇게 좀 얼굴도 좀 바르고 예쁘게 하고 그러면은요, 우리 모두 교회가 다 행복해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 날마다 입술로 고백합시다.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나는 하나님이 좋아요. 하나님만 있으면 돼요. 하나님 너무 고마워요. 하나님 너무 감사해요. 하면서 우리가 입술로 늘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고, 그리고 한번 따라합니다. 삶으로 신앙을 고백하자. 우리가 기도는 열심히 해놓고 맨날 삶을 갖다 개떡같이 살면 안 되고, 여러분 삶이 뒷받침되어야 기도가 응답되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기도했으면 기도한 사람답게 살아야지. 기도는 기도대로 하고 삶은 이렇게 엉뚱하게 살아가면 안 되죠. 우리가 언행이 일치가 돼야 돼요. 하나님 믿습니다 했으면 내 행동도 불안에 떨지 말아야 되는데, 믿습니다 해놓고도 막 안절부절 일어났다 앉았다 난리를 치면은 과연 그것이 참된 신앙 고백이겠는가? 우리 한번 하나님 믿어드렸으면은요, 좀 담담합시다. 우리 하나님 믿어드렸으면은 좀 음직하게 좀 기뻐하면서 있읍시다. 그게 내 입술과 내 마음이 내 몸이 하나 되는 거잖아요. 그냥 사람이 그냥 미련한 사람들은 입술로 다 까먹고, 그죠? 입술로 다 까먹고 그냥 몸에서 그냥 덜덜덜덜 떨면서 행동하고 그런 모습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 몸으로 내 삶으로 신앙 고백을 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별히 지도자는 성도들 앞에서 두려워하는 모습을 보여서는 안 된다고 합니다.
지도자가 두려워하고 엄마 아빠가 두려워하면은요 큰일 나잖아요. 특히 의사들은 환자 앞에서 두려워하는 모습을 보이면 안 됩니다. 우리 집사람 처형이 치과를 갔습니다. 치과를 가가지고 이빨 한째 뽑고 있는데 의사가 어머머머 어떡해, 어머머 어떡해. 의사가 난리를 치니까 <laughs> 그럼 환자는 어떻게 될까? 어떻게 될까요? 그냥 의식을 잃어버렸대. <laughs> 너무 놀라가지고. 그러니까 아무리 자기가 실수를 하고 뭘 잘못했어도 의사 입에서 그런 말 나오면 안 되죠. 아, 그래요, 그래요. 의사는 아이고 별거 아니야, 아무 소리 하지 말든지. 입으로 어머 어떡해, 어머 어떡해. 그럼 환자 어떻게 하라는 얘기야? 자기 죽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도자는 언제나 앞에서 항상 두려움이 있어도 항상 고난이 있어도 절대 두려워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고, 부모는 자녀들 앞에서 두려워 떠는 모습을 보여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리더는 두려워 떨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 다윗처럼 두려워 떨지 말고 오늘 신앙의 삶으로 고백하고 입술로 고백하고 삶으로 고백할 수 있는 그런 멋진 믿음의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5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이 삶으로 그냥 내가 자고 눕고 그냥 깨고 그냥, 그죠? 두려워하지 않고 그냥 잠도 잘 수 있고 두려워하지 않고 내가 행동할 수 있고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삶으로 우리 하나님 앞에 고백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윗은 골리앗 앞에서도 그런 말을 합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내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 하나님이 계신 줄을 알게 하겠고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이 있지 아니함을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할렐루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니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너를 우리의 손에 넘기시리라 하면서 입술로 담대하게 또 믿음으로 행동으로 나가고 그런 믿음의 성도가 돼야 돼요. 알았죠? 그래서 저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성도들 앞에서 절대 두려운 기색을 보이지 않고, 알았죠? 항상 평안하게, 항상 기쁨으로 말씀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고 믿음으로 말하고 행동으로 표현하고 항상 밝게 웃고 믿음으로 나갈 때, 우리 장로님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렇게 할 때 성도들이 행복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믿음의 방패요. 우리 3절에 보니까 여호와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이신이다. 이런 신앙의 고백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지시기를 바랍니다. 자, 세 번째로 이 오늘 시편 3편에 다윗의 기도는 어떤 기도였느냐? 한번 따라합니다. 내 목소리로 기도했다. 내 목소리로. 우리 4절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리니 그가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할렐루야. 내 목소리로. 여러분, 이 신앙은 1대1의 관계입니다. 기도는 1대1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 나의 아버지, 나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기도의 형식이 중요한 게 아니라 기도의 관계가 중요한 겁니다. 부모님은 나에게 주시는 분입니다. 우리 부모님은 뭐든지 다 해주고 싶어 하죠? 다 해주고 싶어 하죠? 성경도 분명히 이렇게 말합니다. 부모가 자식이 돌을 달라, 떡을 달라 하면 돌을 줄 부모가 있겠느냐? 자식이 생선을 달라 하면 뱀을 줄 부모가 있겠느냐? 악한 자라도 좋은 걸 줄 줄 알거든. 하물며 천부께서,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거 주시지 않겠느냐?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명심해야 하나님 또한 우리에게 또 좋은 곳으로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집사람이 애 둘을 키울 때 애들이 우는 소리만 하면 애가 뭐를 하는지를 안 되는 거야. 나는 아무래도 모르겠어. 애기 울음소리 가지고는. 근데 엄마는 알아. 여러분, 부모는 자식이 뭐를 요구하는지도 목소리만 듣고도 다 아는데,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너희는 오늘 먹을 거 입을 거 구하지 말아라. 너희 천부께서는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에게 우리의 모든 필요도 아시고 다 채우신 하나님이신 걸 꼭 믿으시고, 우리는 내 목소리로, 그리고 부모는 자식의 목소리를 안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요즘에 보이스피싱에서 그 목소리 흉내 내가지고, 그죠? 아빠 핸드폰 잊어버렸어, 뭐 이렇게 하면은 그잖아요. 당황해가지고 목소리 잘못 알아가지고 뭐 그런데 대부분 이제 부모님은 자식의 목소리를 알고, 우리 주님도 양들의 목소리를 알고, 할렐루야, 할렐루야. 양들도 목자의 음성을 알고 각각 구별하여 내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일대일의 관계가 중요하다. 하나님과 나의 관계가 중요하다.
목사님께 기도 부탁하는 것도 중요하고 어머니가 날마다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 목소리로 내가 하나님께 기도해야 하나님께서 빨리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내 목소리로 우리 주님을 찬양하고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기도의 결과는 뭡니까? 기도의 결과는 우리 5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5절 시작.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평안히 눕게도 하시고 평안히 깨게도 하시고 평안의 복, 안전의 복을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나를 붙드신다고 그랬잖아요. 붙드신다고. 천만이 나를 에워싸 진쳐도 나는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이 평안의 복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원수 앞에서도 내가 자고 내가 깰 수 있다는 거죠. 평안의 복을 하나님 여러분에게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복은 한번 따라합니다. 승리의 복. 승리케 하신다는 거죠. 우리 7절을 시작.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에 뭐를 쳐버렸어요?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그냥 이 면전에서 뺨을 때려버려요. 그냥 수치를 주는 거예요. 면전에서 뭐를 때려버려요? 자존심을 뭉개버려요. 원수의 자존심을 뭐 해버려요? 뭉개버리고. 여러분, 인간은 자존심의 사람 존재잖아요. 사람들 앞에서 내가 망신당하고 자존심 구겨지면 별로 안 좋잖아요. 그죠? 사람들 앞에서 나한테 망신을 줘? 사람들 앞에서 뺨을 때려버리고 내 원수를 갖다가. 근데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요, 사람들 앞에서 내가 좀 자존심을 구겨져도 그거 견뎌내는 연습도 좀 많이 하세요. 좀 낮아지는 연습도 많이 하시고 그런 거를 좀 견딜 수 있는. 왜? 우리 주님께서 수치당하셨잖아요. 많은 사람들 앞에서 달리셔서 수치당하시고 고난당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힘들고 할 때마다 내가 좀 죽는 연습도 좀 하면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수치를 주는 게 아니라 우리 원수의 뺨을 때리시고 자존심을 뭉개버리시고 그리고 이를 뽑아버려야 돼요. 이 이는 권력을 말하거든요. 권세. 알았죠? 여러분, 뱀이 이빨이 있으니까 무서운 거 아니에요? 독사가? 독사 이빨을 뽑아버리면요, 독사가 아니라 미꾸라지예요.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독사가 이빨이 없으면은요, 미꾸라지라니까요. 마찬가지로 우리 하나님께서 원수의 이빨을 뽑아버리고 우리를 하여금 승리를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승리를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시편 23편에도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원수로 하여금 개가 부르지 못하도록 우리 주님께서 승리로 확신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복은, 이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 주신 복은 한번 같이 합니다. 우리 8절 한번 읽어요. 8절 시작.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복을 주신다. 주의 복을 백성에게 내리소서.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원수의 이빨을 뽑아버리시고 우리에게는 복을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소망을 품고, 뭐를 품고? 소망을 품고 확신을 가지고 주께 노래합시다. 이 셀라라고 하는 것은 내 목소리를 높인다라는 뜻이에요. 내 목소리를 높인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멋지게 노래를 쫙 불러 올리는 모양을 그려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의태어라고 그럽시다. 그러니까 가로 열고 닫고 읽지 말고 그냥 속으로만, 시편 우리가 그 부분을 한번 해가지고 한번 우리가 읽어요. 셀라를 적용해서. 알았죠? 자, 우리 9절 시작. 여호와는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laughs> 그렇게 읽으라는 뜻이에요. 알았죠? 우리 하나님께서 그렇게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확신을 가지고 소망을 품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귀한 믿음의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